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
지난 화에 저는 드디어 의사놈을 만나서 참교육을 해줬습니다. 의사에게 빼앗겼던 열쇠를 되찾고 이제 1화에서 나왔던 출구로 가서 열쇠로 문을 열 일만 남았는데요. 하지만 그 전에 이번 화에서는 메인 퀘스트에 집중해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챕터 1의 비중 있는 이벤트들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먼저 살펴볼 이벤트는 표트렉입니다. 표트렉은 침묵의 숲으로 넘어올 때부터 지도에 표시되는 NPC인데요. 별다른 탐색 없이도 위치를 표시해주는 것도 그렇고 생긴 것부터 겁나게 플레이어의 관심을 끌어대고 있죠. 어쨌든 표트렉의 집으로 가면 집 주변으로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고 마당으로 넘어오면 건물이 두 채 있는데요. 마치 집처럼 생긴 건물부터 살펴보면 내부는 굉장히 지저분하고 마치 창고처럼 방치되어 있습니다. 집의 가장 안쪽에는 금속문이 굳게 잠겨 있는데요. 안쪽에서 사람의 인기척이 느껴지더니 차고에 있는 짐승을 쫓아내기 전까지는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바로 아래쪽에 있는 차고로 내려가면 각종 고철들이 널브러져 있고 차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문 앞쪽에는 독성 물질이 깔려 있습니다. 문을 열려면 독성 물질을 제거해야겠죠. 차고 구석에 있는 상자에 가솔린과 성냥이 있습니다. 독성 물질은 불로 제거가 가능하니 가솔린을 뿌려주고 성냥으로 불을 붙여 제거해 줍시다. 문을 열면 안쪽에 댕댕이 한 마리가 있는데요. 큰 댕댕이도 아니고 다크우드의 최약체 일반 댕댕이기 때문에 가볍게 제거해 줍시다. 문 안쪽에 독성 물질까지 제거하고 방에 있는 상자를 뒤져보면 청사진이라는 이름의 그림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뭔가 어린애가 휘갈겨 놓은 듯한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이건 로켓처럼 보이는데요. 어쨌든 차고의 댕댕이를 잡고 다시 집으로 들어가면 잠겨있던 금속문을 열고 안쪽에서 표트렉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말을 걸어보면 으레 다크우드의 모든 NPC들이 그러하듯이 굉장히 이상한 몰골을 하고 있습니다. 생긴 것도 그렇고 대화를 하다 보면 정신나간 공돌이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사실 이 친구는 각종 고철을 모아 로켓을 만들어 숲을 탈출하려는 미친놈 대범한 놈입니다. 말끝마다 로켓, 우주, 부품 타령을 하는 게 이 친구 진심처럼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아까 창고에서 발견한 청사진은 그냥 낙서가 아니었던 것 같죠. 그리고 표트렉이 만들고 있는 로켓을 집 마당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저희 눈엔 그냥 엉성하게 용접된 쓰레기 더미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대화를 더하다 보면 표트렉이 로켓 부품이 부족하다며 혹시 부품이 있으면 좀 가져다 달라고 합니다. 부품은 숲을 돌아다니면서 여러 곳에 흩어져 있는 트랙터나 각종 차량에서 얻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얻은 부품들을 표트렉에게 가져다주면 평판을 얻어 표트렉에게 물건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표트렉은 공돌이답게 각종 제작 관련 물품을 팔고 마을의 우물을 고치기 위한 쇠사슬도 여기서 살 수 있습니다. 사실 쇠사슬은 닭 아줌마 집에서 쭉 아래로 내려가면 나오는 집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3화에서는 이걸 발견을 못해서 표트렉에게 구입했었죠. 어쨌든 이렇게 총 4종류의 부품을 전해주면 필요한 걸 다 얻었다며 로켓을 완성할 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부품을 다 전해준 뒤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날 표트렉의 집으로 가면 실제로 표트렉의 집 마당에는 그을린 자국만 남아있고 로켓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습니다. 정말 표트렉은 그 고철 로켓을 타고 숲을 빠져나간 걸까요? 다음은 비중으로 따지면 거의 메인 이벤트와 버금가는 돼지농장 이벤트에 대해 알아봅시다. 돼지농장 이벤트는 침묵의 숲에 넘어와서 처음 늑대인간과 대화를 할 때 언급이 되는데요. 마을 사람들이 비밀을 숨기고 있다고 말하며 돼지농장을 찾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꽥꽥대는 소리를 멈추어 달라고 하네요. 이로써 여기에 대한 서브 퀘스트를 수락하는 건데요. 농장은 이후에 마을에서도 계속 언급되고 위치가 표시된 지도도 마을에서 수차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꽤 비중이 있는 이벤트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돼지농장과 같이 어미 돼지라는 게 언급되는데요. 얘기를 들어보면 어미 돼지를 통해 고립된 마을에 식량이 공급되는 것 같습니다. 왜 이름이 돼지농장인지 이해가 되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 농장이 마을의 유일한 식량 공급원인데 최근 어미돼지가 굶고 있어 식량 공급에 차질이 생긴 모양입니다. 어쨌든 지도에 표시된 돼지농장에 가보면 주변으로 바리케이트가 견고하게 쳐져 있는데요. 위쪽에 하나 나 있는 입구로 들어가면 버려진 듯한 축사가 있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마당에서 마을 사람 두 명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면 주인공을 경계하면서 다가오지 말라고 경고하는데요. 아무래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철저하게 실천하는 사람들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무서워하는 것 같으니 바이러스를 태워서 공포의 근원을 제거해 줍시다. 몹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거라 좀 찝찝할 수 있는데 뭐 어차피 제가 선빵을 안 쳤어도 먼저 공격하는 놈들이니 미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민들을 제압하고 오른쪽에 건물로 들어가면 굉장히 큰 축사의 모습이 나옵니다. 여긴 처음 축사와 달리 돼지들이 꽤 돌아다녀 진짜 축사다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주민 한 명이 있는데요. 이 주민한테도 불속성 치료를 해줍시다. 축사의 제일 안쪽까지 들어가면 바닥에 돼지 머리들이 나뒹굴고 있고 축사의 끝에선 뭔가 꿈틀대고 있습니다. 자세히 다가가 보니 그곳엔 거대한 돼지가 옆으로 누워 있었죠. 거의 축사 두 칸 이상을 차지하는 몸집과 가시처럼 뾰족한 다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가까이 다가가면 그 뾰족한 다리로 사람을 공격합니다.
아무래도 이 돼지가 어미 돼지인 것 같죠? 늑대인간이 이 어미 돼지를 처리하라고 한 것 같은데 지금 들고 있는 도구로는 어쩔 방법이 없으니 일단 농장을 나와서 농장 아래쪽을 살펴보면 축사 밑에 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집에는 웬 레버 하나가 있는데요. 집 안에 있는 주민을 제압하고 발전기를 켠 뒤 다시 레버를 살펴보면 수상한 손잡이와 함께 레버의 설명법이 적힌 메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충 요약하자면 이 레버를 통해 어미돼지에게 전류를 흘러보내고 어미돼지가 전류에 감전되어 약 15초 동안 마비된 틈을 타서 사육사가 어미돼지에게 먹이를 공급하는 용도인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맨정신의 어미돼지는 매우 위험하기 때문이죠. 실험 삼아 버튼을 누르자 기계는 작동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요. 전선을 따라가 보니 전선이 끊어져 있고 스파크가 튀고 있습니다. 모종의 이유로 잘려버린 모습인데요. 아까 돼지 농장에 들어갔을 때 주민들이 하는 얘기를 엿들으니 어미 돼지에게 먹이를 주던 사육사가 죽어버린 모양인데 아마 이 전선이 잘려 어미 돼지가 마비되지 않아 일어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현재 어미 돼지가 굶고 있고 또 그래서 마을의 식량 공급에 차질이 생긴 거죠. 잘려버린 전선은 새 케이블을 통해 수리할 수 있는데요. 케이블은 표트렉에게 구입이 가능하고 또는 닭 아줌마네 집에 가기 전에 불에 탄 집에 터만 남은 곳에 있는 여인을 죽이면 구할 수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지난 3화에서 닭 아줌마의 여동생에 대해 이야기를 할 때 닭 아줌마와의 대화에서 나오는 하누스카가 닭 아줌마의 여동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위키를 조사해본 결과 하누스카는 방금 케이블을 들고 있던 여인이라고 합니다. 그 증거로 닭 아줌마와의 대화에서 나오듯이 누군가가 하누스카의 집을 하누스카의 남편과 함께 불태우고 그녀의 아이를 어딘가로 데려가 결국 하누스카가 미쳐버렸다고 하는데, 실제로 방금 나온 여인이 불타버린 집의 잔해에서 마치 정신이 나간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아이의 흔적을 마을의 우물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무엇인지 혹시 짐작이 가시나요? 바닥에 아이의 낙서처럼 보이는 그림, 그리고 보기 드문 새끼 촌퍼. 바로 마을 우물에서 봤던 새끼 촌퍼가 바로 하누스카의 아이입니다. 이 촌퍼를 잡으면 나오는 인형이 하누스카 옆에 놓인 상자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인형과 흡사하다는 게 바로 그 증거죠. 어쨌든 하누스카를 죽이던 표트렉에게 구입을 하던 케이블을 가지고 전선을 수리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미돼지에게 전류를 흘려보낼 수 있는데요. 스위치를 누르기 전에 찬찬히 설명서를 다시 떠올려 봅시다. 절대로 잠금을 해제하지 마시오. 솔직히 이거 보고 참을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잠금 장치를 해제하면 레버를 최대 전력으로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 상태로 스위치를 올리자 전기가 흐르는 소리와 함께 어미돼지의 울음소리가 축사 바깥으로 퍼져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축사로 들어가 보면 모두의 예상대로 어미돼지는 노릇노릇한 전기구이가 된 채 누워있습니다. 그리고 그 곁에는 어미돼지에게 죽임을 당한 사육사의 시체를 발견할 수 있죠. 이렇게 어미돼지를 죽이고 늑대인간에게 가면 늑대인간은 소음이 사라졌다고 기뻐하며 인벤토리 확장 아이템을 던져줍니다. 마을 하나의 운명을 고작 인벤토리 아이템 하나와 맞바꾼 셈이죠. 그렇게 찝찝한 마음으로 밤을 보낸 후 다음날 마을로 들어가면 뭔가 분위기가 전혀 다르다는 걸 마을의 입구에서부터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마을의 사당 앞에는 주민 한 명이 어미돼지를 살려달라고 신에게 간절히 빌고 있고, 한 여인이 한가롭게 빨래를 하던 자리에는 옷가지만이 남겨져 있습니다. 그렇게 마을로 들어가자 한 남자가 촌장이 기다린다며 집으로 들어가 보라고 하는데요. 집으로 들어가면 지하실까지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지하실로 내려가면 어두컴컴한 공간과 함께 벽 너머로 촌장과 한 남자가 대화를 하는 것이 보입니다. 그때 남자가 어미돼지를 죽인 놈이라고 소리치고 촌장은 안택을 풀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앞에 문이 열리며 웬 촌포 한 마리가 목에 사슬을 감은 채 튀어나오는데요. 촌포를 마치 개처럼 기르고 있었던 겁니다. 안택에 대해서는 한번 언급이 있었는데요. 처음 마을로 들어왔을 때 여인이 촌장의 집을 두드리며 이번엔 안택도 너를 구해주지 못할 거다 라고 말했던 것으로 보아 촌장은 이 안택이라는 촌포를 이용해 어느 정도 마을을 통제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어쨌든 들어온 문이 잠겨버려 나갈 수가 없었지만 저에겐 열쇠보다 더 좋은 총이 있었죠. 그렇게 안택을 제압하자 이번엔 촌장과 남자가 직접 나서는데요. 촌포 같은 괴물도 아닌 그냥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렇게 촌장이 있던 방에서 열쇠를 획득하고 지하실을 벗어났습니다. 마을을 계속 둘러보면 한 공터에서 어미돼지의 시체를 발견할 수 있고 그 주변으로 절망에 빠진 마을 사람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쪽으로 들어가면 나무들이 다수 베어져 있고 그 주변으로 마치 임시 캠프를 차린 듯 마을의 남성들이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좁은 나무들 사이를 지나가면 한 남자가 필사적으로 나무를 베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마을 사람들이 교대로 나무들을 베어가며 숲을 탈출하려는 것 같은데요. 주인공의 호기심이 마을 전체에 이런 파멸을 불러온 거죠. 그건 그렇고 이 도끼 든 남자를 죽이면 다크우드 근접 최고 티어 무기인 도끼를 만들 수 있는 도끼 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왕에 나쁜 놈이 된 김에 아주 그냥 개새끼가 되어봅시다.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뒤로하고 다시 하누스카의 집으로 가면 하누스카의 시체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누스카를 죽이지 않고 표트렉에게 케이블을 구입한 후 어미 돼지를 죽여도 하누스카는 모습을 감추는데요. 다시 곰곰이 되짚어보면 하누스카는 케이블과 함께 칼을 가지고 있었죠. 그렇다면 케이블이 끊어져 돼지 사육사를 죽게 하고 마을의 식량 공급에 차질이 생기게 한 원인은 뭘까요? 어미 돼지가 죽기 전 하누스카를 뒤로하고 발걸음을 옮기면 하누스카가 나지막이 돼지를 죽이라고 중얼거리는데요. 여기까지 보면 하누스카가 고의로 케이블을 잘라버려 이 사단을 낸 것이라고 밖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또 하누스카는 왜 이런 짓을 한 걸까요? 그건 바로 그녀의 남편과 집을 불태우고 아이를 데려가 우물에 던진 사람들이 바로 마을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쳐버린 하누스카는 마을 사람들에게 원한을 품고 이와 같은 행동을 했었던 것이죠. 사실 앞서 하누스카에 대한 모든 이야기는 게임 내에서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정황을 보고 다크우드 팬덤 사이에선 거의 기정사실화되어 퍼져있는 이야기입니다. 알고 보면 참 가슴 아프고 찝찝한 이야기죠. 자, 여기까지 챕터 1에서의 메인 스토리 이외에 어느 정도 비중이 있는 이벤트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 외에도 굉장히 자잘한 이야기들이 많은데 나중에 시간이 되면 짧게 짧게 다뤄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다음 화에서는 다시 메인 스토리 라인에 따라서 이야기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주인공이 열쇠를 되찾고 출구로 가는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화에서 뵙겠습니다.